네, 안녕하세요. 꾸미는 남자 유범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무슨 얘기를 하려고 했냐 라고 말해볼 수 있는데, 자, 들어보세요. 네, 집중! 나가지 마세요, 여러분. 진짜 죄송해요. 제가 반성할게요. 사실 그 정도 짜면 안 되는데, 네, 말해볼게요. 자, 제가 불과 2달 전인가? 3달 전, 네, 이제 3달 전이네요. 네, 2월달이니까. 네, 3달 전에 피부가 이랬습니다. 네, 사진 띄워주세요. 네, 띄우라고. 네, 딱. 자, 이걸 뭐라 부르냐? 네, 곰보빵이라 불러요, 저는. 피부가 정말 개쓰레기였어요, 그냥. 아, 신산타 좀 할게요, 그냥. 아니, 갑자기 피부가 이래요, 그냥. 처음에 여드름 하나 났어. 근데 잘 짰어야 했어요. 짜는 방법이 그렇게 중요하더라고요. 딱 짜더니 그 다음날에 2개가 됐어.
와, 좀 번식이 아니 좀 피부가 그런가 보다. 어제 그냥 오늘 좀.
자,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갑자기 여드름 많이 한다. 바로 병원으로 가야 돼, 진짜. 아니, 진짜 구라가 아니라 진짜 바로 병원 가야 돼. 홈케어로도 한 게 아닌데 갑자기 막 번식한다, 얘네들이. 병원 가서 빨리 약을 처방받아야 돼. 이소티논, 로아큐탄 필수 진짜. 얼마 안 해요, 그냥. 약도 그냥 시술을 한 150만원, 300만원 이렇게 들 바에는 차라리 약 하나 먹고 그냥 깔끔하게 끝내는 게 나아요. 피지가 많이 분비돼가지고 그냥 여드름 모공을 막아가지고, 네, 그게 나은 게 여드름인데, 그걸 억제해주는 게, 네, 약입니다, 여러분들. 약장. 근데 부작용도 있어요. 우울증. 아, 내가 막 밤마다 막 존나 막 망상을 해요. 아, 안 좋은 생각 그런 존나 많이 하는 그 유형인데, 그 말하지 않겠습니다. 네, 제가 좀 많이 안 좋아하긴 한데 그런 유형만 아니면, 네, 약 먹어도 상관없다. 그냥 피부 괜찮아진다. 그리고 관리를 해라. 아, 근데 이게 중요하더라고요, 여러분. 이거 협찬 받고 싶지만, 네, 저 같은 찌끄레지 새끼니가 안 된다. 아, 뭐냐, 많이, 많이 보셨을 거예요. 네, 올리브영 가는 남성분들은 아실 겁니다. 네, 상남자 여러분, 당신들은 모를 거예요. 딱 에스트라 아토베리어 크림. 와, 장벽 크림인데, 네, 화장품 광고하는 게 아니라 진짜 건성분들한테 진짜 좋아요. 와, 좋대 그냥. 아, 그냥 뽀뽀 한 10번 해서 이거 지금 두 통째 쓰고 있거든요. 진짜 좋아요. 네, 올리브영 할인 때 딱 사세요, 여러분. 아니면 존나 비싸요. 그냥 3만원인데 할인되면 2만원이에요, 여러분들. 딱 그때 딱 사시는 거 추천드려요. 자, 두 번째, 피부가 좋아지는 법. 물을 많이 마셔라. 아, 지금도 많이 마시고 있는데, 형, 저는 화장실 가기 귀찮은데요. 아, 그럼 그냥 피부 안 좋은 그냥 더러운 소보루빵으로 사세요.
그렇게 살기 싫으면 그냥 모르겠다. 그냥 물도 마시기 귀찮대. 밥은 그렇게 잘 넘어가면서, 응? 맞아 아니야? 밥 먹고 똥 싸고 그게 일이잖아. 물 좀 마셔주면 어때? 얼마나 좋아. 몸에 물 생기도 돌아. 물 마시면 좋은 점이 살도 잘 빠져. 거기다가 그냥 화장실 많이 가요. 그냥 남자들은 좀 불편하긴 해도 저 같은 경우 학교에서도 막 2리터짜리 다이소 물통 사가지고 존나 마셔 그냥. 그게 노력입니다. 노력. 네, 그만큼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자, 세 번째. 이건 좀 말하기 좀 그런데 잠을 일찍 자야 돼요, 여러분. 백설공주가 왜 자냐? 맞나, 백설공주? 그냥 꿀피부가 데려오고 잔 거예요, 그냥. 네, 농담이고요. 왜 잠이 왜 피부에 영향을 미치냐라고 물어볼 수 있는데, 네, 그만큼 잠이 좋아야 돼. 좀 자세하게 설명하면 여러분들 귀찮으실 수 있을 텐데 기다려봐요. 멜라토닌이 밤에 많이 분비되는데 그때 자야 돼요, 여러분. 그게 딱 회복 물질인데 그때 자셔야 됩니다. 네. 결론, 잠을 일찍 자라. 일찍 자지 말고 많이 자라. 네. 한 최소 7시간. 7시간 자야 된다 생각해요. 아, 저는 4시간만 자도 피부가 좋은데요. 아, 그건 타고난 겁니다. 아닌데요. 부모님이 안 좋았대요. 그냥 사람마다 달라요. 저는 부모님 양쪽 다 좋은데 피부가 뒤집어진 거예요. 저 같은 분들도 참 많을 거예요. 갑자기 피부가 뒤집어지고 존나 속상하고 밖에 나가기 존나 싫고 친구들은 존나 부르고. 아, 여러분들 친구 아닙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laughs> 친구 없을 수 있죠. 네. 비하하려면 형님들도 저 같은 찐따에서 네, 딱 인싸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을 관리하는 그날까지 네, 꾸미는 남자 유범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